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간 지지 지장간 사용방법 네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 지쳐서 못했던 일간으로 사주 풀기 하겠습니다. 1번하고 2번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고요. 1번은 재생관의 중요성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정인은 정관이 생해야 되는데요. 편관이 생했을 때는 어떻게 통변하는지 알아보고요. 상신이 격을 생하거나 격이 구신을 생할 때 음양이 다르게 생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 부분 통변도 알아볼게요. 일간의 희용과 천간에 올라와야 할 것들도 알아보겠습니다. 일간으로 사주보기고요. 1번서부터 11번은 일간으로 사주보는 항목들이에요. 1번서부터 7번은 일간의 왕쇠강약을 판단하는 거고요. 지금 육신, 상생, 상극, 상합 배우고 있는데요. 이거 끝나면은 일간 왕쇠강약 플러스 육신 왕쇠강약 정하셔갖고요. 이걸로 생극제화까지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일간 왕쇠강약까지 하겠습니다. 8번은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 패스하고요. 일간의 희용은 월령에 일간이 어떻게 참여하는지를 볼 거예요. 음일간은 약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근은 있는지 능력은 있는지 생존 환경은 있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격국에 대한 일간의 처세도 체크해야 되는데요. 편관격은 힘들고 중대한 업무를 일간이 떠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간이 근황하지 않으면은 이 중대 업무의 중압감을 이기지 못하고 포기하는 일이 발생하니까요. 각 격국에 대한 일간의 처세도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재생관의 중요성부터 체크해 볼게요. 사주를 보는 것은 관을 보는 것이고 운을 보는 것은 관의 동태를 살피는 것이다. 그만큼 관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사주에서 관은 재성으로 유지하고 인성으로 보호하는 거죠. 나의 삶에서 유지하고 싶고 보호하고 싶은 것이 관이다.
관을 조직, 가정이라고 하잖아요. 조직에는 조직 구성원이 있어야 되고요. 가족 구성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부부하면은 남편부하고 부인부를 나눌 수 없듯이 관에는 꼭 제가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조직에는 조직 구성원이 있어야지 조직이 조직다워지는 거고요. 가정은 가족 구성원이 있어야지 가정다워진다. 조직의 규모의 크기라든지 오래 유지를 하려면은 재생관이 꼭 돼야 한다. 재생관이 돼야지 내가 직장을 오래 다닐 수 있다는 거고요. 가정도 오래 유지할 수 있다. 재생관이 돼야지 신분이라든지 지위를 높일 수 있고요. 회사에서 에어컨 나오는 부서에 발령받는다. 재생관이 안 되면은 시설이 열악하다는 것을 말해요. 이렇듯 관에게는 재생관이 무척 중요하고요. 만약에 재생관을 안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재극인을 해요. 관을 따르지 않고 관의 권위와 인품에 도전하다. 쟤는 부인도 되고 아랫사람도 되겠죠? 이처럼 재생관, 재생살은 매우 중요하고요. 일간의 왕쇠강약을 판단할 때도요. 일간을 중심으로 근, 인성, 식상, 비겁대 재생관을 이렇게 비교해야 돼요. 관이라는 사회적 틀과 거기에 영역을 갖춘 사회 시스템과 일간, 실력이 있는 나, 능력을 발휘하는 나, 참고 견디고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 나, 사람들과 경쟁하고 협력하면서 새로운 능력을 습득한 나가 사회 시스템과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다. 일간과 재생관을 나누어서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격에 대한 일간의 처세순 볼게요. 정인격은 인왕해야 되고 겁왕해야 되고 일간이 근왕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인왕하다는 것은 인 독자적으로 완강한 게 아니고요. 관이 인을 생함으로써 관인으로 인왕해야 한다. 겁으로 왕하고 일간이 근왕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겁왕도 재생관보다 겁왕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개인의 능력이 더 중요해져서 전문 프리랜서 자영업으로 전환한다. 겁왕하지만 재생관이 더 힘이 있으면은 관에 종사하면서 부속 기관을 담당한다. 근왕하면은 부속기관 장까지 할 수 있어요. 정인격은 일간이 근왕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정인격 일간이 근왕해도 상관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근왕해도 재생관이 더 힘이 있으면요. 일간은 근왕으로 독립하려고 하지 않고요. 관에 소속되어 책임자로 일하려고 한다. 그런 점에서 인왕도 재생관보다 힘이 강하면 안 되죠. 관의 임무보다는 자신의 실력을 더 뽐내려 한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관을 설계하고 본인의 능력을 갖고서 인나상이나 인겁상으로 개인 프리랜서로 넘어갈 수 있어요. 모든 것은 재생관에 맞춰 보시고요. 일간이 신태왕해도 재생관이 잘 되면은 관을 따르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요. 소속을 갖고 소속에서 임무를 진행할 수 있다.
이 사주는 정인격이고요. 정인이 편관의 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인왕해요. 그리고 겁재도 있기 때문에요. 거방한데요. 일간은 근왕하지 말라고 했는데 근왕해요. 이 점은 나쁘죠. 그런데 여기와 비교하는 게 아니고요. 재생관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 이 사주는 편관이라는 관은 있는데요. 재생관을 잘 받고 있지 않아요. 정재가 이렇게 천간에 뜨면요. 재생관을 안 하고 쟁제를 하거나 재귀인을 해서 관에게 도전을 한다. 재생관이 안 되어 있으니까요. 일간이 근왕하니까 독립하려고 하고요. 거방하니까요. 소속에 있으려고 하지 않고 개인 능력을 발휘해서 인겁상으로 가려고 하죠. 이 사주는 인왕한데요. 편관이 이렇게 재생관을 계속 받지 못하기 때문에요. 편관의 규모도 작을 뿐 아니라 유지도 오래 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편관은 설기돼 갖고요. 나중에는 조직이 사라지게 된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있는 정인격은 조직의 임무를 받아서 수행하는 게 아니고요. 나에게 임무를 주는 조직이 사라졌으니까요. 개인의 실력, 정인이니까 지식력을 발휘해서 인나상, 겁재가 있으니까 정확하게는 인겁상으로 살아가려 할 것이다. 재생관, 재생살 무척 중요하니까요. 별 10개예요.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정인을 기준으로 정관이 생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편관이 생을 하고 있죠. 음양이 다르게 생을 받고 있을 때 어떻게 통변하는지 하고요. 상신, 구신도 음양이 다르게 상생을 받거나 상생을 할 때 어떻게 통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인을 기준으로요. 정관이 아니고 편관이 생을 하면요. 여기는 진로가 변경되었다고 얘기를 하고요. 편관이 정인을 보면요. 편관은 변화하는 세상, 위급시, 긴급시, 위험시에 대비해서 편인이라는 특수한 능력 개인적 자질을 변형해서 발휘해야 되는데요. 정인은 정관이라는 매뉴얼대로, 규칙대로, 고지, 곧대로 임무를 수행하려 한다. 편관이 편인에서 정인으로 바뀐 거는요, 임무, 수행, 방법이 변화하였다. 식상, 생재도 같은 이치로 보시고요. 식신이 편재를 생해야 되는데 정재를 생하면요, 진로가 변경되었다. 편재가 식신의 생을 받아야 되는데요. 상관의 생을 받으면요, 능력 발휘하는 방법이 변경되었다. 재관의 변경은 진로가 변경되는 거고요. 인성하고 식상의 변경은 전공이라든지 임무수행 방법론, 능력 발휘 방법론, 방법이 변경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신구신 음양이 다를 때 좀 볼게요. 이 사주는 정인격인데요. 편관의 생을 받고 있어요. 정관이 상신이고요. 편관은 음양이 다른 상신이에요. 행정일을 해야 되는데요. 편관이니까 나가서 영업을 해서 실적을 내야죠. 정인격은 정관으로 준비했는데요. 정작 자신이 나가서 실력을 발휘할 곳은 편관이에요. 이렇게 상신의 음양이 바뀌면요, 너가 준비한 실력을 여기서는 써먹지 못한다. 다른 조직, 환경, 장소를 이동해서 너의 실력을 다시 배우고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고요. 정인격 학생이 왔으면요, 너가 배운 전공을 못 살리고 다른 진로로 가서 너의 실력을 발휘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효과에도 차이가 나는데요. 정관 상신의 생을 받으면 정인격이 상관을 이렇게 제할 수가 있어요. 승패를 봐서 이길 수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이기게 되면은 전문가로 인정받다. 승진, 승급을 한다. 이런 효과가 발생을 하는데요. 편관이 정인격을 생하면요. 정인격은 편관을 구하기 위해서 식신과 이렇게 합을 해야 돼요. 합은 연대, 연계, 대행, 협력, 합작 등을 통한 생존 방법론을 말하고요. 이렇게 여기에 참여하고 이 집단에 가담함으로써 혜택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정관이 정인을 생해서 상관을 견제함으로써 승패에 이기고 가격과 가치가 높아지고 승진, 승급하는 효과까지는 나오지 않아요. 상신의 생을 받았기 때문에 가격 가치가 올라간다고 얘기해야 되는데요. 정인격은 인품이라든지 실력을 사용하는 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관을 제하면요. 연구소장, 기술소장, 학과장이 될 수 있다. 가격보다는 가치가 상승한다고 얘기하고요. 승진, 승급이 된다고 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승진, 승급, 사업 확장은 구신이 격기신을 견제했을 때 쓰는 통변이죠. 통변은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요. 상신이 음양이 다르게 생했을 때 부분 통변했으니까요. 상신을 참고해서 구신도 적용하시면 됩니다. 일간의 희용 좀 보겠습니다. 일간이 월령상생식에 참여 가능한지를 보는 건데요. 인월은 계갑을 만드는 달이고요. 계기갑, 병, 신. 일간 정화가 이 환경에 참여하기 어렵다. 정화는 이렇게 경금이 있으니까요. 정경으로 개인적 일을 하려 한다. 이것을 환경에 적합하게 맞추기보다 개인적 기질을 사용하고자 한다 라고 말하고 이것을 실력적 이도라고 한다. 환경에서는 지식력과 교육력을 사용하라고 하는데요. 나는 예체능력, 기술력, 여기는 과학력도 포함이 되고요. 금융력을 사용해서 좋은 실적과 결과를 만들고 싶다. 그리고 이 사주는 오로 이렇게 근이 있으니까요. 지식력과 교육력을 만들기보다는 활용하고 그걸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를 더 원한다. 이쪽보다는 이쪽에 더 치우쳐 있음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천간에 올라와야 할 것들. 정관이 천간에 올라와야 되고요. 정관이 올라와 있으면은 정인도 천간에 올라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정인이 천간이고요. 정관이 지지 또는 지장간에 있으면요. 임무는 작고 실력은 빵빵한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정인이 정관의 임무를 따르지 않고 이렇게 겁재, 상관으로 개인의 능력을 발휘하려 나가려 한다. 근이라든지 겁재가 들어오면은 마음속에서 울컥 울컥하고 독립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독립하는지 독립하지 않는지는 재생관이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재생관 무척 중요해요. 재가 천간에 투출하면은 재는 재생관 하기보다는 쟁재, 재극인을 한다. 상관이 천간에 뜨면요, 관을 능멸하죠. 상관, 경관이라고 하고요. 상관이 관에게 현실에 너의 실력이 부족하니까 실력을 더욱 보강하고 개혁하라고 요구한다. 관 입장에서는 건방지고 싹이 없어 보인다.
비견 겁재가 천간에 떠도 예전에는 건방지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요즘에는 새롭게 경쟁하고 협력하면서 만드는 나의 새로운 능력이고요. 나의 주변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비겁이 천간에 있는 것을 나쁘게 여기지는 않아요. 그래도 쟁쟁은 발생하니깐요. 나의 재물 영역은 꼭 관으로 법적 안전 장치를 만들어 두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도 재생관이 무척 중요하고요. 비겁이 천간에 없으면요. 나와 얘기 나누고 놀아줄 주변 사람이 없는 거와 같으니까요. 나이 들어 외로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친구 관리, 주변 사람 관리가 필요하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일간 왕쇠강약은 시간이 없어갖고요. 정말 나중에 다시 할 거고요. 다음 시간은 상관 관련해서 강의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